네, JB TIME 지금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시 30분에 김종배의 시선집중 끝나고 바로 이어지는 유튜브 전용 연장방송이 되겠습니다. JB TIME 지금부터 시작을 하겠는데요. 저희 제작진이 정말 스토킹을 계속하고 있는데 저번에 이벤트 하면서 모자 한번 썼는데 계속 쓰라고 또 이렇게 갖다 놨어요.
아, 그거는 제작진, 아, 안녕하세요. 더막가입니다.
네.
아니, 제작진의 의견이 아니라 정말 그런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그러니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쓸게요, 쓸게요. 네, 제가 졌어요. 쓸게요. 네.
빨리 쓰시죠.
네, 됐죠? 네, 쓸게요. 근데 언제까지 써야 돼요?
다른 이벤트 할 때까지 쓰시면 되고요.
뭔 소리라는 거야. 네.
월 SCH님이 이런 의견 주셨어요.
네.
오늘 본방 7시 5분에 오프닝 할 때 모자 쓰시면서 들으세요?
네. 네, 네. 이거 말씀하세요.
아, 머리가 크시구나.
네, 대두예요, 대두. 됐어요? 네. 대두예요, 왜?
월 SCH님께서 아, 이벤트에 부작용이 있어요.
네. 왜?
아까 시그널 나오고 장엄하게 시작하는데 종배 선생님 힙합 패션이 겹쳐서 순간 뿜었습니다.
네.
아른아른 거리시는 거예요, 그 모습이. 초록이님은 아, 자꾸만 오버랩돼요. 무리하기 힙합 JB. 무리하기 힙합 JB. 그리고 네네, 지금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고 계십니다.
썼잖아요. 그래서. 네.
오승규님, 와, 진짜 어울립니다. 잘 어울리신대요.
아, 모니터 못 보겠다, 정말.
그리고 <laughs> 이혁수님, JB타임은 수다 떨면서 시사상식을 얻어가는 좋은 방송입니다.
네. 네. 네.
오늘도 수다 잘 떨어봅시다. 라고 의견 주셨는데요.
그건 맞는 말씀 같아.
네, 촌철님들 빨리빨리 오시고요.
<laughs> 네. 네.
오늘도 좋아요 꾹, 구독 꾹 잊지 마시고 주변에 널리 널리 전파도 부탁드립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댓글창에 다양한 의견은 좋지만 욕설이나 비하, 도배는 자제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제가 이건 비밀이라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교복을 입고 다니는 세대거든요.
아, 그게 왜 비밀이에요?
조금이라도 젊게 보이려고.
그 후에도 교복 입었는데 저도 입었어요.
네. 아무튼 근데 이제 그 모자를 쓰잖아요.
네.
동복 입으면. 저는 교문이 보일 때까지는 모자를 안 쓰고 다녔던 놈이에요.
아, 안 맞아서?
쓰기 싫어서.
아, 네.
그랬는데 여기서 지금 모자를 쓰고 있어요, 제가 지금.
간지 JB 막 이런 거 올라오고 있어요. 오, 기분 좋아지게 제가 몇 개 읽어드릴게요.
알았어요. 네, 네, 네. 아, 됐어요.
네.
<laughs>
<laughs> 시사계 조지 클루니 종배님. 아, 예.
뭐 그건 맞는 말 같고. 네. 네.
무리하게 하고 계시네. <laughs> 끝나고 계속 쓰고 다녀도 괜찮으실 듯.
네.
아, 그리고 어제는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 낚시하러 가실 때도 그거 쓰고 가시라고. 그러면 고기가 많이 잡힐 거라고.
그건 또 무슨 논리예요, 그게?
아, 그냥 마음에 드시나 봐요.
예.
아, 그리고 남정규님. 아, 따끔한 지적을 해주셨네. 상표는 떼세요. 그건 유행 지났습니다.
때리잖아요, 지금.
상표가 <laughs> 달려 있었어요.
네, 이거는 근데 가위로 잘라야겠다.
그래서 그거는
그냥 뜯으면 뜯겨질 것 같으니까 제작진께서 알아서 하시고.
네. 아, 흑장군님, 제작진 세대가 아무래도 서태지와 아이들 세대인가?
네.
아, 그건 아닌데.
맞아요. 뭘 아냐.
그건 아니죠. 그건 아닌데.
뭐 더 젊다고 아예 그 입에 침을 바르고 얘기를 해야 돼.
아하. 네, 더 젊죠. 그건 아닌데.
이제 빨리 넘어갑시다. 네.
그렇고, 아, 요거는 하나 어떨까 싶은데, 테디베어님께서 JB타임에 곽 기자님도 게스트로 불러주세요 라고 남기셨어요.
왜요? 곽우신 기자?
네네. 곽우신 기자님도 은근 팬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아까 뉴스 세계 끝나고 갈 때 잠깐 물어봤더니, 아, 언제든지 불러달라고.
이 모자를 곽우신 기자 씌우면 어울리겠다. 그죠? 어때요?
네,
아, 저번에도 한번 힙합 패션으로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열려있다. 제이비님이 부르시면 된다.
한상철님이 지금 우리 코미디 그만합시다 하고 빨리 넘어갑시다.
장병규님은 김종배 간지 잘잘 이런 거 주셨는데요. 자, 여기까지 하고 AS 타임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본방에 남겨주신 의견들 제가 소개해드리는 건데요.
네.
내일이 수능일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교육부 차관님과 방역 상황을 점검을 했는데 논란의 멘트를 남기셨어요.
그렇죠. 네.
수능 후에 논술이나 실기시험 등 방역은 대학에서 알아서 준비를 해라.
예. 그러니까요.
요런 식의.
아니, 그거는 그렇다 치더라도 확진자는 응시를 못한다. 이거는 좀 제가 볼 때는 논란의 소지가 좀 충분히 있는. 네.
네, 그래서 촌철님들의 우려의 댓글이 쏟아졌는데 알로에님, 대학교 자율이면 결국 시험 못 보게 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요.
율라메르님, 대학이 자율도 지원해 주겠다. 수능 보고 논술 못 보면 뭐 하자는 거냐.
예.
걱정을 좀 해주셨어요. 이런 와중에 루나킴님은 방역에 협조합시다. 수능 보는 2002년 세대들, 2002 세대라고 하죠.
네.
안 됐어요. 사스, 메르스 다 겪은 학생들입니다.
네,
힘내라 얘들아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맞아요. 네. 자, 오늘 하루 운기조직 잘하고 내일 수능 잘 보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천지마루님께서 제이비타임의 힙 모자가 부조리를 타파하는 상징이다.
아, 예.
예, 그러니까 반응 좋으니까 쓰고 계시면 되고요.
네, 어제 정의봉 얘기했잖아요. 정의봉도 하나 들고 갈까, 그러면 이렇게.
아, 네, 점점 욕심을 내고 계시네요.
육모방망이 하나 이렇게 해갖고 옛날 포졸들이 들고 다니던 거죠.
<laughs>
이렇게 하나 들고 정의봉.
아, 힙합이랑 그거 어울리지가 않는데 아직 멋을 잘 모르는 제이비라서 저희가 조금 더 다듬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네, 네.
예, 그리고 저희가 2부에서 좀 슬픈 뉴스를 전해드렸는데 그 집 냉장고 냉동칸에서 발견된 죽은 아이 얘기를 했잖아요.
네. 아이고, 네, 네. 예.
그때 이제 많은 분들이 함께 슬퍼하고 안타까워하시면서도 촌철을 좀 남겨주셨어요. 이승용님, 임신 단계부터 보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다만 신고가 의무가 되면 안 되고 선택적으로 보호 신청할 수 있게 해야 한다.
네.
생존 자체가 버겁지 않았던 시대는 어느 시대도 없었다. 다만 국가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의 문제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3부에서 최강욱 대표 인터뷰가 진행이 됐잖아요.
잠깐만, 그거는 일단 좀 JB타이 한번 이제 그 오늘 준비한 내용 하고 모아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합시다.
네네.
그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내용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오늘 그 3부에서 최강욱 열린민주당 대표하고 나눴던 이야기 뭐 같은 주제이고 각종 뭐 초점이 좀 약간 다르긴 한데요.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공유를 하고, 그다음에 최강욱 대표하고 인터뷰했던 내용까지 모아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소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런 건데요. 어제 하루 종일 언론이 떠들었던 게 뭐냐면 동반 퇴진론이었잖아요.
그렇죠.
추미애 윤석열 동반 퇴진론.
네.
이게 뭐 정세균 총리가 그런 뭐 카드를 꺼냈네 안 꺼냈네부터 이야기가 시작이 돼가지고 어제 이게 막 증폭이 됐던 게 국무회의 직전에 정세균 총리가 추미애 장관을 따로 만났고, 국무회의가 끝나고 나서 또 문재인 대통령이 추미애 장관을 따로 만났는데 이게 결국은 동반퇴진론 이야기하기 위해서 아니었느냐, 이런 식으로 뭐 추측성 보도가 쏟아지면서 쫙 피크점까지 갔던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걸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점을 오늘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아주 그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 얘기를 하다 보면 어제 있었던 그러니까 아까 뉴스 세계라면서 윤석열의 달 이렇게 이제 정리를 했었는데, 윤석열 총장의 손을 들어줬던 몇 가지 결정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것도 여기서 한데 버물려서 아울러서 함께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 갖고 오늘 요 내용을 좀 준비를 했으니까요. 귀 기울여 주시기를 좀 부탁을 드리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야기를 풀기 위해서는 먼저 확인을 해야 되는 게 동반퇴진론이라고 하는 것에 그러면 골격이 뭐냐, 이것부터 우리가 정리를 해야 되는데 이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의 자진 사퇴를 유도하기 위해서는 추미애 장관도 함께 물러나야 된다. 이 논리잖아요.
네.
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뭐 중징계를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윤석열 총장이 자진해서 본인이 그만두고, 그러니까 이게 가장 좋은 모양새니까 이걸 유도를 하자. 근데 이렇게 유도를 하기 위해서는 추미애 장관도 동반 퇴진을 해야만이 윤석열 총장이 자진 사퇴 이걸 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게 이제 그 동반 퇴진론의 가장 기본 골격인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건 애시당초 가능한 시나리오도 아니었고 이미 끝난 시나리오다.
끝난 시나리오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제가 지금부터 세 명의 어떤 그 주인공을 등장을 시켜서 한번 하나하나 짚어볼게요. 윤석열, 추미애, 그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아.
그러니까 첫 번째, 윤석열 주인공 시점에서 동반퇴진론을 보죠. 이건 아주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어떻게 이야기를 할 수 있냐면 윤석열 총장은 자진 사퇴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공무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그 징계가 청구된다는 사표를 낼 수 없고 내도 수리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자진 사퇴라고 하는 게 애시당초 가능하지 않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어제 법원에서 직무정지 그 효력 중단 신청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윤석열 총장 입장에는 사퇴할 이유도 없어져 버렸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이 동반 퇴진한다고 해서 윤석열 총장이 자진 사퇴할 여지도 없고 그럴 이유도 없고 그럴 생각도 없고 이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이게 윤석열 주인공 시점에서 살펴본 동반 퇴진론의 허점이에요. 자, 두 번째, 추미애 주인공 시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이건 약간 좀 길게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지금 추미애 장관의 기본 스탠스가 뭐냐? 이거부터 살펴봐야 되는데 우리가 하도 이제 뉴스가 쏟아지다 보니까 너무 빨리빨리 망각을 하는 것 같은데요. 기억력을 조금만 그 발동을 하면 이게 오래된 얘기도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억력을 조금만 발동하면 자, 추미애 장관의 기본 스탠스가 뭔지 그 윤곽을 금방 그릴 수 있어요. 자, 제가 그래서 참고로 지금부터 두 개의 오디오를 들려드릴 테니까 일단 한번 먼저 들어보세요.
네.
저는 법무부 장관으로서 오로지 검찰 개혁의 사명을 가지고 이 자리에 왔기 때문에 그 일이 마쳐지기 전까지는 정치적 입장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표명하지 않게.
제도와 법령만으로는 검찰 개혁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사실도 다시 한번 절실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 두 개가 전부 다 추미애 장관의 발언인데요. 첫 번째 들었던 발언은 뭐냐면 11월 16일 날 국회 법사위에서 국민의힘 소속 전주혜 의원의 질문에 대한 답변이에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로부터 일주일 뒤 11월 24일 날 윤석열 검찰총장 직무배제 명령 및 징계 청구를 했다는 사실을 발표를 하면서 거의 말미에 밝혔던 내용이에요. 자, 이 두 가지 발언을 종합을 하면 어떤 결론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명확해져요. 추미애 장관이 그리는 검찰개혁의 일단락 기점은 윤석열 총장의 사퇴예요. 이렇게 분석할 수밖에 없는 게, 자, 11월 16일 국회 법사위 발언만 놓고 보면 뭐 각종 법과 제도 개혁을 뜻하는 것으로 들을 여지도 조금은 있어요. 하지만 이런 단편적인 해석은 두 번째 발언, 24일 징계 청구 발표문에서 확실하게 무너져 버려요. 그렇게 얘기잖아요. 검찰개혁이 제도와 법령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 라고 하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절실히 깨달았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이라고 했는데 제도와 법령 말고 그럼 뭐가 남습니까? 인사가 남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적 개편?
그렇죠. 이것만 남는 거죠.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의 기본 스탠스는 여기서 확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의 말을 이런 식으로도 바꿀 수 있어요. 윤석열 총장이 사퇴한다면 나는 언제든 사퇴할 수 있다.
음.
요 얘기로도 해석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내가 검찰개혁이 완수가 된다면 그때는 물러날 수도 있다라는 어떤 취지의 발언으로 해석을 한다면 검찰개혁의 완수의 기점을 인사 개편으로 본다면 윤석열 총장의 퇴진이 될 것이고, 그러니까 윤석열 총장이 물러난다면 그때는 나도 물러날 수 있다. 근데 여기서 확실히 지금 확인이 되는 거잖아요. 추미애 장관 입장에서 분명한 건 윤석열 총장의 사퇴가 본인 퇴진의 전제 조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추미애 윤석열 동반 퇴진론의 기본 접근법하고 180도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추미애 윤석열 동반 퇴진론의 기본 접근은 뭐냐면 윤석열의 자진 사퇴를 유도하기 위해서 추미애 장관이 함께 물러나야 된다가 되니까 이건 전제 조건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오히려 추미애 장관의 사퇴가 전제 조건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확인하는 추미애 장관의 전제 조건은 윤석열 총장의 사퇴예요. 그러니까 정반대인 거죠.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서 동반퇴진론이라고 하는 것이 추미애 장관의 기본 스탠스하고 얼마나 지금 떨어져 있는가 내지 정반대인가가 확인이 되는 거예요. 이게 추미애 주인공 시점에서 바라본 동반퇴진론의 문제점이에요.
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남는 건 문재인 대통령 주인공 시점이에요. 이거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분명 하나 짚어야 되는 것은 장관 같은 경우는 정무직이기 때문에 대통령이 그만두라 하면 그만둬야 돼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추미애 장관의 기본적인 스탠스는 어찌 보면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음.
대통령이 그만두라 하면 그만둬야죠.
음.
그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이 뭐냐 이건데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두 개의 단서가 있어요.
단서.
예, 하나는 이미 다 보도 나온 거예요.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총장 징계 청구를 할 때 문재인 대통령에게 그 직전에 사전 보고를 했고 문재인 대통령은 아무 말씀이 없었다. 이게 이제 청와대에서 전한 소식 아니겠습니까?
네.
그러면서 모든 언론과 모든 정치권에서 이걸 어떻게 해석을 했냐면 이건 묵인, 욕인으로 해석을 했어요. 이게 첫 번째 단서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 고기영 법무부 차관 사의 표명했다는 그 소식이 전해졌고 법무부가 징계위원회를 이틀 미루고 신속하게 차관을 임명하겠다고 밝혔어요.
음.
그죠?
네.
왜? 징계위원장 법무차관이 돼야 되니까. 추미애 장관은 이해충돌 때문에 걸려서 위원장을 맡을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그죠?
네.
그러니까 징계위원회 소집을 위한 선행 절차로서 법무차관 임명을 이야기를 했어요. 근데 이거는 대통령 권한 사항이에요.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종합을 하면 문재인 대통령 또한 윤석열 총장의 징계 절차를 용인하고 있고 완결지으려 한다. 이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어요.
음.
어제 추미애 장관이 국무회의 끝나고 문재인 대통령과 10분간 면담을 한 것을 두고 뭐 동반퇴진론 이야기가 나온 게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가 참 많이 있었었는데 그 뒤에 나온 게 뭡니까?
네.
법무차관 인사 문제를 이야기를 했다. 또 이런 소식이 어제 또 전해졌어요.
음.
제가 볼 때는 오히려 그것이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드는데 아무튼 문재인 대통령의 마음이 이렇다면 추미애 장관 거취의 전제 조건이 실현될 가능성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100%. 그 전제 조건이라고 하는 게 뭐예요? 윤석열 총장의 문제 정리.
음.
이게 먼저 실현될 가능성은 100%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동반퇴진론은 추미애 장관의 그 책임을 묻는 측면이 있는데 대통령이 용인한 사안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다?
음.
사실은 이건 명분상으로 놓고 보더라도 이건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안 맞죠. 네, 네.
그잖아요. 자, 이렇게 정리하고 나면 남는 문제는 딱 실무적인 문제만 남아요. 실무적인 문제라고 하는 게 뭐냐면 윤석열 총장의 사퇴를 전제해놓고 실무 문제를 살피면 이런 거죠. 당장 처리해야 되는 문제는 뭡니까?
검찰총장 임명 제청?
그렇죠. 새 검찰총장을 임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그러면 제청 절차라는 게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검찰총장 임명 제청권자가 누구냐면 법무부 장관이에요. 그러면 만약 동반퇴진을 한다면 법무장관도 비고 검찰총장도 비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누가 검찰총장을 임명 제청을 합니까? 할 사람이 없어지는데.
어허.
그잖아요.
네네.
법무장관부터 내정을 하고 인사청문회 거치고 임명장 준 다음에 검찰총장 임명 제청을 하고 대통령이 재가를 하는 이런 수순을 거쳐야 되는 건데 이 절차는 최소 한 달 이상을 잡아야 돼요. 자, 과연 이런 과정을 거칠 것인가라고 하는 실무적인 문제가 있어요. 이게 소모적이라고 한다면 동반퇴진은 효율적인 카드가 아니라고 하는 실무적인 차원에서도 이건 접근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음.
뭐 물론 장관 교체 사실을 먼저 발표를 하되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개각을 해서 그러니까 개각 발표를 하더라도 후임 장관이 인사청문회 끝나서 인사 임명장 받을 때까지는 장관직을 계속 수행을 하는 경우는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그 사례 준해서 장관 교체 사실을 먼저 발표를 하되 후임 장관 임명장 수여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추미애 장관이 검찰총장 임명제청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현실적인 대안이 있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윤석열 총장을 둘러싼 공방을 마무리한다라는 사안의 성격에 비춰볼 때는 그림이 안 좋아도 아주 안 좋은 그림이에요.
안 좋죠.
그렇지 않습니까?
네.
새술은 새부대에 담아라. 뭐 이런 것에 비춰서 본다면 이건 정말 아주 안 좋은 그림이거든요. 자, 이런 실무적인 문제가 있는데 여기에 또 하나의 문제가 겹쳐요. 어떤 문제가 겹치냐면 공수처 출범이에요. 여권 일정표에 따르면 지금 공수처법 개정하겠다는 거잖아요.
네네.
4일에 법사위 거치고 9일에 본회의 거쳐서 공수처법 개정 끝내버리겠다.
본회의. 네.
근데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됩니까? 또 이제 공수처장 후보 추천회 따로 다시 열어야 되고 거기서 추천하고 2명 가운데 1명을 대통령이 선정을 하면 그러면 또 그 국회에서 인사청문회 거쳐야 되고 그 다음에 출범할 수 있으니까 아무리 초고속으로 간다 하더라도 12월 내내 여권 입장에서는 강공 드라이브를 펼 수밖에 없어요.
임명해야 되고, 예.
야당이 적극 협조할 리는 거의 만무하다고 본다면.
네.
그잖아요.
네네.
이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공수처 때문에라도 여권 입장에서는 강공 드라이브를 펼 수밖에 없는데 그런 상태에서 추미애 동반 퇴진이라고 하는 카드를 통해서 이 상황을 종결하겠다, 끝내겠다라고 하는 게 실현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정치 환경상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권의 모드는 돌파 모드일 수밖에 없어요. 12월 말까지. 돌파 모드일 수밖에 없는데 동반 퇴진론이라고 하는 것은 돌파가 아니라 타협 내지 절충 카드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언밸런스가 발생하는 거예요. 오히려 앞뒤가 안 맞고 모순이 발생을 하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동반 퇴진론이라고 하는 것들은 설 땅이 없어요. 제가 볼 때. 하고 싶어도.
아, 그래서 이미 끝난 시나리오다.
현실적으로. 하고 싶어도. 예. 그러니까 종합 정리를 해서 결론을 말씀을 드리면 동반 퇴진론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부터 플롯을 잘못 짠 시나리오라는 거예요. 되게 어설픈 플롯의 어떤 시나리오일 뿐이다. 게다가 이제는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다. 결국은 여권은 옳고 그른 건 제가 여기서 얘기 안 하겠어요. 옳다 그러다라는 이야기는 안 하고 현실만 놓고 보고 상황만 놓고 본다면 정말 이거는 돌파 외에는 여권은 방법이 없어요. 상황이. 그러니까 그렇게 정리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동반퇴진이라는 타협 모드로 간다? 이게 어떻게 성립이 가능하냐라는 얘기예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네. 지금 촌철님들도 뭐 댓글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 의견이 좀 나뉘기도 해요.
네.
문재추님, 동반퇴진론, 언론인의 공상소설. 밀크티 맛있다.
네.
그렇네. 진짜 언론은 뭐 아무것도 모르고 뇌피셜만 말하네. 그다음에 로즈로 시작하시는 분.
네.
이제는 정치적 결정보다는 법과 절차에 따라 투명하게 진행합시다. 최성숙님, 동반사퇴는 개혁을 원치 않는 세력의 희망사항.
네.
그리고 뭐 동반사퇴는 항복선언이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 반면에 호비님은 동반사퇴는 이성적이며 일반적인 국민들이 바라는 겁니다. 목적이 무엇이든 분노를 이용한 정치는 또 다른 큰 해악을 불러오기 때문이죠. 이런 의견 주셨고 JCA로 시작하시는 분, 여론조사에 의하면 국민 60% 가까이가 윤석열 총장을 응원합니다.
네.
이런 의견도 있었고요. 또 어떤 의견이 있었냐면 어제 그 법원의 결정에 대해서 김윤택님은 비겁한 법원, 판단 안 할 테니 법무부에서 잘라라 이런 뜻인가요? 이렇게 물어주셨고 그다음에 세빈이 윤희님, 국민들은 비로소 검찰 권력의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 똑똑히 보여주는 상황을 오늘날 보고 계십니다.
네.
이런 의견도 주셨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지난주 금요일 청기노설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지금 이 문제를 둘러싸고 국민 여론이 어느 쪽으로 지금 무게중심이 가 있는지도 알고 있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그러니까 토를 붙일 이유도 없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그러니까 국민 입장에서 최대한 어떤 그 무리수가 그러니까 최소화된 상태에서 만약에 해결을 할 수 있다면 그게 가장 최선의 수다라는 생각은 당연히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게 서로가 어떤 그러니까 동반 퇴진하는 게 거기서 최선의 수라고는 생각은 제가 볼 때는 그냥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오늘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하지 말자, 해서는 안 된다는 반대 이런 걸 떠나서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돌파하는 것 외에 선택지가 없다고 지금 제이비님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후투티님이 돌파는 어떤 건가요?
그냥 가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어차피 공수처가 가요. 공수처는 계속 고하는 어떤 그런 갈 수밖에 없고 이 상태에서 이 문제가 공수처가 공식 출범해서 구성까지 다 돼서 출발하고 현판식 올리고 할 때까지는 결국은 강력한 어떤 대치 국면은 해소가 안 돼요. 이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동반 퇴진이라고 하는 것이 이 상황 전체를 해소에 들어가는 카드가 될 수도 없을 뿐더러 그것이 그러니까 만사 해결책이 될 수도 없다면 여권 입장에서는 결국은 가장 기조로 돌파 모드로 계속 유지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고 징계 문제도 거기서 마찬가지인 거예요. 징계 문제가 이런 거죠. 자, 징계를 하려고 했는데 보니까 이게 아닌 게 배요. 저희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습니다. 없던 걸로 할게요. 라고 하는 순간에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상상을 해보라는 거예요. 그잖아요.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어떻게 되냐면 추미애 단독 퇴진으로 갈 수밖에 없을 거라는 거예요. 정치적 상황이.
정치적 상황이.
정치적 상황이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거기서 문제는 이것이 다시 또 공수처하고 연결이 되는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네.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좋다 싫다 옳다 그르다의 문제를 떠나서 선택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여권 입장에서는. 이걸 함께 봐야 된다는 것이죠.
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차관을 새로 임명해야 되잖아요.
네.
검사 출신으로 할 거냐, 비검사 출신으로 할 거냐, 요게 또 관전 포인트다 짚어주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네. 그걸 한번 좀 지켜보죠.
네.
네.
그러면 마치기 전에 마무리할 게 좀 있습니다.
네. 네.
김지윤님, 이거 오늘 생방이죠.
그럼요. 무슨, 예. 처음 오셨나 보다. 반갑습니다.
네, 요런 분들도 계시니까요. 저희가 계속 계속 홍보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우리 3부에서 이제 그 최강욱 대표하고 이제 그 인터뷰했던 내용 중에 AS도 좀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소개해 주실 내용이 좀 있다면?
아, 제가 지금 약간 섞어서 소개해 드린 건데요.
아, 아까 다 섞어서 해주신 거구나.
네, 네, 섞어서 소개해 드린 겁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제 그 법사위에서 이제 또 어떤 장면이 연출이 될 건지를 좀 함께 보시기를 바라고요.
네.
제가 볼 때는 법무부도 봐야 되고 검찰청도 대검청사도 봐야 되고 법사위 회의장도 봐야 되고 봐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닌 청와대도 봐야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단선, 지금 제가 볼 때 한마디로 이야기를 하면 단선적으로 어느 한 면만 봐가지고 정리될 수 있는 사안의 그런 국면이 아니에요. 종합해서 봐야 되는 국면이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그렇게 종합해서 보기 힘드신 분들은 7시 5분부터 8시 반까지는 김종배의 시선집중, 8시 반부터 9시까지는 JB타임을 함께 하시면 뉴스를 싹싹 구슬을 꿰가지고 JB가 김종배 님이 만들어 드리니까요.
<laughs> 네. 네.
함께 보시면 되겠고요.
홍보면으로 임명하겠습니다. 네, 잘하고 계십니다.
네, <laughs> 이도님이 판소리 같네요. 기나긴 남성 해설에 깔끔한 여성 추임새라고 보내주셨는데, 아니, 제 말이 많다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이런 의견도 있다는 걸 공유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기분 좋으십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네.
김규상님, 내일은 모자 위에 펭수 인형 하나 부탁드립니다.
네.
동접자 10,000명 장담합니다. 라고 해주셨네요.
이 모자에 펭수 인형까지 올리라고요?
<laughs> JB가 공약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동접자 10,000명 평일 5일인가? 연속?
네.
네, 10,000명 넘으면 새로운 이벤트를 하겠다.
네, 했습니다.
네, 그 결과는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여러분한테 달려있는 거니까요. 네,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해야죠. 가야죠. 거기까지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네.
갈 거라고 믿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고 오늘 JB타임 이제 마무리할까요?
네.
네, 더마카도 수고하셨고요. 우리 촌철님들도 함께 하시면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자, 내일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